Recursion은 한국말로 재귀라는 뜻을 갖고 있고 자기 자신을 정의할 때 자기 자신을 재참조한다는 방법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프로그래밍에서 재귀 호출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제 간단한 예시를 들면은 먼저 프로그래밍을 짤 때는 pseudo code로 이제 탈출 코드와 지속 코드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제 탈출 한 함수 내에서 탈출 코드에 성립하는 게 나오면은 이제 여기서 탈출을 하게 되고, 지속 코드에서는 이제 원하는 값 또는 행위를 하면서 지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계속 재귀하면서 굴러가는 그런 걸 recursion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제 간단한 예시로 팩토리얼, 교수님이 설명해 주셨던 팩토리얼을 예시로 들면 기존의 팩토리얼은 만약에 3 팩토리얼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되게 되는데, 이 과정은 이제 되게 간단한 자기 자신을 참조하면서 반복하게 되면은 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recursion으로 짠다고 하면은 이제 함수를 하나 만들게 되고, 이 함수 내에서 탈출 조건과 지속 조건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놓으면은 먼저 팩토리얼은 1씩 줄면서 계속 숫자를 곱해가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들어온 수의 n-1을 다시 다 기존의 자기 함수에 보내고 처음에 들어왔던 값을 곱해주게 되면은 자기 자신을 곱하고 그 다음에 다시 n-1을 함수에 넣음으로써 그 다음에서의 자기 자신을 곱하는, 이렇게 해서 지속 조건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탈출 조건에서는 이게 이제 마지막이 어디냐를 생각해 보면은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팩토리얼의 끝은 1이라고 하면은 이제 만약에 새로 들어온 n이 1이다 그러면은 리턴으로 1만 출력을 해라, 이런 식으로 짜주게 되면은 3 팩토리얼을 넣었을 때 3 팩토리얼을 넣었을 때 이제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지속 조건에 탈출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므로 지속 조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이제 처음에 3 곱하기 함수 n-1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구성이 되고, 이제 이것은 다시 두 번째로 이것도 탈출 조건에 속하지 않으니까 다시 지속 조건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는 이제 탈출 조건 1이 들어왔으니까 아까 탈출 조건을 1로 줬으니까 이건 탈출 조건에 부합함으로 그냥 리턴 1만 하게 돼서 이제 이것을 다시 역으로 올라가면서 컴퓨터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제 3번이 탈출이 됐으니까 이제 2에서 했던 과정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제 2번에서 리턴 2 곱하기 2가 2 곱하기 함수 1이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고 마지막으로 1에서 했던 과정을 계산합니다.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되면 마지막 결과적으로 이 함수에서 최종적으로 내뱉는 숫자는 6이 됩니다. 방금 했던 recursion의 pseudo code를 이제 실제 코드로 옮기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샵 include를 쳐주고 standard io.h, 기본적으로 함수 이제 명령을 실행할 수 있도록 구조를 짜주고, 저희가 이번에 해볼 게 factorial이었으니까 그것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고 factorial의 이제 return 값은 정수로 나오기 때문에 int형으로 정의를 해주고 이제 함수 내에서 사용하는 값도 integer 값이므로 integer로 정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탈출 조건을 먼저 구성해 줘야 되는데 탈출 조건이 n이 1인 경우였으니까 다음과 같이 써주고 다음에 이제 여기서 return을 1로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속 조건을 써주는데 지속 조건 1이 아닌 외에는 전부 다 지속 조건으로 판단을 하고 이때는 자기 현재 들어온 값에 곱하기 이제 아래 쭉쭉 뒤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재귀를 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다시 참조해 줍니다. 아, 1이 아니라 n-1이 되겠죠. 이렇게 짜주면 간단하게 factorial에 대한 코드가 완성됩니다. 이걸 이제 실행을 해보면 3 factorial이니까 6이 나와야겠죠. 네, 결과가 6으로 잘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고 더 큰 수를 한번 해보면 10 factorial로 해보면 네, 예, 계산을 해본 적은 없지만 10 factorial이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할 수 있을까? 네, 10 factorial이 36228800, 36228800. 네, 맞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방금 factorial을 했고 두 번째로 다뤄볼 예제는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이 피보나치 수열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처음에 자기 자신과 이전 직전의 값을 더해서 다음 자기 자신을 유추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1, 1이니까 다음에 올 숫자는 2가 되고 그 다음은 3, 5, 8, 13, 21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는 수열인데, 이제 이것을 재귀함수로 짜게 되면은 만약에 재귀함수에 5를 친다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의 숫자가 무엇인지 이런 함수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의 탈출 조건으로는 먼저 이제 들어오는 숫자가 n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n이 0이거나 n이 1일 경우 리턴을 1로 해라. 왜냐하면은 n이 1일 때는 1이고 이게 n이 0, 1, 2, 3, 4, 5, 6, 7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n이 0이거나 1일 때는 b를 리턴하면은 그게 탈출이 되면서 더해지게 됩니다.
이제 지속 조건으로는 다시 자기 자신을 자기 <clears throat> 밑에를 계속 계산을 해야 되므로 피보나치
그리고 지속 조건으로는 n-1 그 외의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
과
그리고 n-2를 계속 더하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예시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피보나치 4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 들어오면 탈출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므로 바로 지속 조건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지속 조건 내에서는 리턴 피보나치 2를 뺀 것과 그리고 피보나치 1을 뺀 것을 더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갈래로 많이 나뉘는데 피보나치 2에서 갈래를 나뉘면은 피보나치 2도 탈출 조건에 부합하지 않고 다시 지속 조건으로 들어오게 되므로 1과 피보나치 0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피보나치 1과 0은 각각 탈출 조건에 의해서 1을 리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피보나치 3은 이제 탈출 조건에 속하지 않으므로 지속 조건에서 피보나치 2를 뺀 자기 자신과 1을 뺀 자기 자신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피보나치 1은 1을 리턴하도록 탈출 조건에 속해 있고 피보나치 2는 바로 전 단계인 2단계에서 했던 것과 같은 내용이므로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1과 1이 더해서 2가 산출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되돌아가서 즉 피보나치 3은 3의 결과를 리턴되게 하고 피보나치 2는 2의 결과를 리턴되게 하므로 이걸 다시 더해서 결국 피보나치 4는 5를 리턴하게 됩니다. 즉 이 네 번째에 있다는 게 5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가 5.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방금 pseudocode로 짠 피보나치 수열을 이제 코딩으로 해보겠습니다. 샵 include standard io.h 그리고 메인 함수를 만들어주고 저희는 프린트를 하는데 피보나치 수열에서 아까와 같이 네 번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보나치 수열도 integer 값으로 리턴을 시켜야 되니까 int fibo 그리고 입력되는 값도 int 값 이런 식으로 짜고 탈출 조건으로는 아까 n이 1일 때와 또는 n이 0일 때라고 했었는데 이게 순서를 생각하기 편하게 n이 2일 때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아까 0일 때가 1이고 1일 때가 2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return 0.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그리고 else 그 외의 경우에는 지속 조건이 필요하므로 return fibo n-1 플러스 fibo n-2 이런 식으로 짜게 되면은 아까 수열에서는 1, 1, 2, 3, 5, 8, 13, 21이었는데 이제 네 번째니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마 결과적으로 3이 나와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출력을 하면은 0이 나오는데 뭐가 잘못됐을까? 아, 여기 return을 1을 했어야 되는데 0으로 실수를 해가지고 이걸 return을 하면은 네, 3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로 확인하면은 21이 나오는 것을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